와.
자, 덕화 왔다. 자, 덕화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자, 한번 보자. 어쩌는지 한번 보자.
제발.
와.
참돔이래, 참돔이래요.
어, 왔다, 왔다. 수건이 왔다. 수건이 왔다. 수건 있다. 수건 있다. 수건 있어.
와.
참돔이래, 참돔이래요.
자, 터지지마 마라.
참돔이래, 참돔이래요.
자, 터지지마 마라. 괜찮아, 지금 딱 좋아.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자, 좋아요.
어, 뜰채 있나? 뜰채? 저기 약이 다 있는데 내가 중요한 약이. 릴이랑 다 잊어먹었다. 에라. 핸드폰이랑 중요한 거 다 졌다 놓았는데 어차피 못 쓰겠다. 물 다 들어가서.
그대로, 그대로. 자, 좋아요. 자, 덕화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제발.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자, 덕화도 참돔이다.
오, 이거 참돔 느낌이다 진짜. 와,
칠십, 칠십 봅니다, 칠십.
부시리만 하지 마라.
제발.
자, 다 왔어, 다 왔어.
아, 자, 먹자.
먹었어, 확실히 먹었어.
자, 절명에서 쫓아옵니다. 쫓아옵니다.
와, 뭐야? 와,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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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피디님! 오케이! 구피디님! 오케이! 구피디님! 오케이! Yes! Yes! 덕화쌤, 덕화쌤! 덕화쌤 거, 덕화쌤! 덕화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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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화쌤!
들채, 들채, 들채.
뭐야? 수근이요, 수근이요. 예! Yes!
딱 올 것 같았어. 뭐 이번엔 용서 안 한다.
들채, 들채.
야, 뜰채 갖고 와, 뜰채.
딱 올 것 같았어. 뭐 이번엔 용서 안 해. 야야야야야.
자, 덕화님도 고기 떴습니다. 뜰채 준비.
덕화 형님.
이것도 참돔이다. 참돔이다.
참돔!
참돔, 참돔.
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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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화. 어, 크다, 덕화 선생님도. 와, 덕화 선생님 크다.
내 건 작어, 작어.
이것도 참돔이다.
에이!
아이, 됐다, 이제.
에이! 아, 근데 쟤가 너무 커.
인자 됐다, 인자 됐다.
와, 대박.
야, 진짜 크다. 와. 야, 나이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아, 하나 했다, 했다. 아.
야, 부럽다.
와,
와.
대박.
자, 했습니다, 하나.
우와.
여기가 추자도입니다!
아.
와, 대박.
야, 진짜 크다.
저거야.
잡았어요, 방금.
에?
<laughs> 삼 년을 제목. <laughs> 어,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야, 임마!
지켰.
야, 임마!
어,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지켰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게, 이게 그렇게 힘드냐?
선생님 드론!
예?
선생님이랑 잡았다.
야, 내가 키 작은 몸이 더 큰 걸 잡았어, 이 자식이야. 내가 키 작은 몸이 더 큰 걸 잡았어, 이 자식이야.
이야, 한 번에 가져왔습니다.
아, 예끼.
예.
예, 오늘 일단 여기 도시어부 기록될 확률이 좀 있다니까. 지금 한 시간 십 분 남았는데.
자, 도시어부 공식 기록 팔십입니다. 자, 과연 몇 나올까?
아, 한 방.
자, 이수근 참돔 육십구.
아. 아. 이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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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도대체 미터급은 얼마나 단 얘기야?
덕화 형님, 다 보내고, 다 보내고 한번 했습니다.
어. 근데 너무 작았어, 야. 제게 더 커. 엄청 커, 저놈 건. 상우가 오늘 또 못 잡는 줄 알았어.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야, 그래도 나는 거의 꽝으로 굳어가네, 지금.
덕화 참돔
오십이.
와, 선생님도 오십 넘네.
에게!
근데 저렇게 차이가 나냐, 그죠? 뚱땡이가.